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장 20절로 21절 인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곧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귀한 분으로 내 가슴 속에 여기고 살 때 우리는 그분의 능력을 우리 생활 속에 우리 영적으로 체험하며 살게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길 때 기적이 있고 능력이 있고 축복이 있고 형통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도 쭉 읽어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향해서 내게는 은과 금이 없거니와 다만 내게 있는 걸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가라. 내게 있는 것 금보다 은보다 더 귀한 분이 있어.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가라 할 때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앉은뱅이가 일어났고 일생을 정말 앉은뱅이로 평생 동안 남의 신세만 짓고 살할 수밖에 없는 형편에서 벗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금과 은은 내게 없을지라도 그보다 더욱 귀한 분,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과 그 능력을 믿고 살아갈 때 반드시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히브리 말로 보면 구세주, 구속주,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인성과 신성을 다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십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인 동시에 사람의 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true man, true God, 참 하나님이요 참 인간이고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자 사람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라는 이름은 주님의 인성을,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주님의 신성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제 5일만 지나면 만왕의 왕, 대제사장, 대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구원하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시는 날입니다. 가장 기뻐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이라고 합니다. 5일 후에 다가올 기쁜 성탄절을 맞이하여 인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저와 여러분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은혜 받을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근본, 그리고 그분의 탄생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전부터 계신 분이라는 겁니다. 미가서 5장 2절이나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분이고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며 천지를 창조하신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며 무소부재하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의 예언대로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본문 20절로 21절의 말씀이죠. 성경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죠. 하나는 구세주, 구속주. 다시 말하면 마태복음 1장 21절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구원이시라 하는 뜻을 가지고도 있죠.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그래서 구원받는다는 뜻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또 하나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어요. 임마누엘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런 뜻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하신 주님은 어느 곳에 누구와도 함께 계십니까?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은 임마누엘 주님은 누구든지 다 함께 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다. 시편 101편 6절 보니까 충성스러운 자에게 함께 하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는 모습을 다 정확히 아시고 정확히 보시고 계십니다. 그분을 속일 수가 없어요. 정확히 보셔요. 그러면 예수님은 무엇을 보고 계실까요? 누가복음 5장 20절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대로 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한 가지 느헤미야 9장 8절을 보니까 우리의 충성을 보고 계십니다. 열심히 충성하는 걸 보고 계세요. 그러면 충성은 무엇입니까? 충성이라는 단어는 열심을 내는 걸 충성이라고 그래요. 근데 충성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기를 위한 충성이 있고 열심이 있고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 충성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 이름 내기 위해서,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가 높아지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충성은 상이 없는 충성이고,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열심히 내는 충성은 상 받는 충성이라고 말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충성은 뭐라고 말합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 9가지 성령의 열매 가운데 충성이 나옵니다. 성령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았다 그러면 충성하는 모습을 보면 아는 것입니다. 시편 101편 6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비결이 충성이에요. 하나님은 충성스러운 자에게 함께 거하는 축복을 주십니다. 디모데전서 1장 2절 12절을 보면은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한 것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서 내게 직분을 맡겨주셨다. 직분을 받는 비결이 충성된 사람. 그러니까 아무거나 일꾼이 뽑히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직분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 충성스럽게 일하는 사람들이 귀한 직분을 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 28장 20절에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그 말은 복받는 비결이 충성입니다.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계시록 2장 10절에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물, 헌금을 드리는 것을 주님은 보고 계신다고 했어요. 누가복음 21장 1절로 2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가난한 자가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것을 보시고, 우리 주님은 보셔요. 다 보셔요. 중심을 보셔요. 그래서 과부가 엽전 2개를 드렸지만 제일 적은 것을 드렸지만 제일 많이 바쳤다고 주님이 칭찬해요. 정확히 보신 거예요. 왜? 가난한 자가 전 재산을 드렸느니라 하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열왕기하 20장 5절에 히스기야 왕이 등창암에 걸려 죽게 되었지만은 하나님 앞에 벽을 향하여 울면서 통곡하고 기도하는 그 눈물을 주님이 보고 계셔서 15년의 삶을 더 연장시킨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소망을 잃은 자의 눈물을 보십니다. 누가복음 7장 13절. 그리고 중요한 것은 주님이 누구를 보실까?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올라가는 것을 보십니다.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가는 것을 보시고, 삭개오야 내려와라. 오늘 저녁에 내가 너희 집에 유하여겠다. 예수님을 모셔서 아브라함의 자손, 축복의 구원의 자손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올라가는 신앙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환경을 바라보고 낙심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바쁘다는 핑계로 성가대 못합니다. 교사 못합니다. 뭘 못합니다. 못합니다. 알아서 하십시오. 내려가면 어떻게 된다는 걸 지금 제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올라가는 자를 보고 하나님이 축복을 주니까 막 바빠지는 거예요. 축복을 부어주니까. 너무너무 바쁘니까 이제 내려가려고 그래요. 바쁘다는 핑계로 안 하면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 출애굽기 20장에. 그래서 야, 너 이제부터 안 바쁘게 해줄게. 열심히 나오거라.
내려가지 말고 올라오거라. 어떻게 대답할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에요. 올라가는 자들을 축복하신 하나님이에요. 올라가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의 환경 탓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물고기는요, 목숨이 붙어있는 한 막 창자가 터져나와도 막 올라가요. 올라가요. 살은 고기입니다. 그런데 올라가다가 너무 피를 많이 흘려 죽어버리면 그 물고기는 내려가요. 내려가는 물고기는 죽은 겁니다. 산 영혼은 올라갈 줄로 믿습니다. 힘차게 올라가는 거예요. 두 번째 은혜 받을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그분은 누군가? 요한복음 1장 2절로 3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창조주이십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로 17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1장 5절, 계시록 17장 14절 만왕의 왕이십니다. 누가복음 7장 16절 대선지자 예언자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씻을 수 있는 대제사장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뿐 아니라 빌립보 2장 6절로 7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사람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아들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장 36절 구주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어야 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예수가 누구인지를 바로 모르니까 복을 못 받고 살아요. 요한복음 17장 3절 보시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주님이 누군지를 바로 아는 때 영생을 소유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축복도 그래요. 하나님이 누구냐? 성경 66권 보세요. 조건 있는 분이에요. 무조건 축복한 적이 거의 없어요. 그리하면 너 이렇게 살아라. 그리하면 이렇게 해줄게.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이렇게 나와요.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이 어떻게 해요? 구원을 얻으리라. 여호수아 1장에도 강하고 담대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모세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떠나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땅에서 잘 되고 무슨 일을 하든지 형통하게 하실 것이다.
평탄하게 될 것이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은 반드시 그냥 축복하는 게 아니에요. 조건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을 믿을 때 영생이 있고 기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누구냐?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아버지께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올라갈 자가 없느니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9장 6절 오직 예수님만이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면 하늘과 땅의 권세가 예수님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생과 사와 생사화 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노력한다고 다 되고 내가 노력 안 한다고 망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임마누엘 주님이 함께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요한복음 6장 35절 하늘로부터 내린 생명의 떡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보니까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나사로가 죽어서 정말 장례 치르고 송장이 되어 썩은 냄새까지 나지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우리 예수님의 부활이요 생명인 것을 네가 믿느냐? 그렇습니다 할 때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은혜 받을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현재 하나님의 어디 계십니까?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마가복음 16장 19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어떻게 우리를 도우십니까? 히브리서 13장 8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했는데 어떻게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지금도 동일하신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병들고 괴로움을 당할 때 고쳐주시고, 문제가 있을 때 해결해 주시고, 마음이 답답할 때 시원함을 주시고 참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소원이 뭘까요? 우리가 망하는 게 아닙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잘해야 할 것들이 많지요. 계시록 1장 3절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니라. 여기서 말씀 보면 보는 것을 잘 봐야 돼요. 마태복음 6장 22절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봐야 돼요. 마가복음 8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걸 잘 볼 줄 알아야 돼요. 말씀을 잘 봐야 돼요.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볼 것은 보고 보지 않을 것은 보지 말고요. 하나님의 세계, 영의 세계를 영안이 열려서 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볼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듣는 것을 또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탄의 음성을 분별하는 자가 승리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요한일서 4장 1절에 분명히 말해요. 그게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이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 하와의 말을 들음으로 인생의 실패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따먹지 말라고 그러는데 마귀는 달콤하게 유혹해요. 따먹어라. 따먹으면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니까 따먹지 말라는 거다. 그런데 그 마귀의 음성, 사탄의 음성을 잘못 듣고 범죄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듣는 귀는 열리고 세상 소리를 듣는 귀는 막아야 합니다. 계시록 2장 7절의 말씀, 그래야 내 영혼이 소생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 말씀을 들으셔야 돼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고 마태복음 13장 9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행하는 것을 잘해야 돼요. 보고 들어도 행치 못하면 어린아이와 같다고 요한일서 2장 3절 말했고, 행함이 없는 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가르쳐줍니다. 주님과 같이 행하는 것이 가장 복된 길입니다. 요한복음 8장 51절의 말씀입니다. 항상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요한복음 15장 10절에 말합니다. 내 고집 내 방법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십시오. 그리고 마가복음 8장 13절로 쭉 보면 깨닫는 마음을 가지고 깨달아야 할 시기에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심령이 완악한 자들은 보고 들어도 깨달을 수가 없다는 말을 마태복음 13장 13절에 말했으니 내 마음에 온유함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뭔가 불평을 하고 뭔가 미움을 가지고 그러면요 자기만 손해예요. 절대 믿음도 안 자라지만 형통의 복이 막혀버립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미래에 대해서 장래의 영광 중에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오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7절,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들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주님이 딱 심판하러 오시면 네가 무슨 일 했는지 뭘 이렇게 속쓰겠는지 다 아시고 행한 대로 갚아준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로 주시는 은혜는 뭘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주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첫째, 예수님의 마음은 사람의 마음과 다르고 예수님의 생각과 판단은 사람의 생각과 판단과는 전혀 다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강도를 향하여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23장 43절. 사람의 마음은 다르잖아. 저 강도 죽여라 죽여라 그리고 못 박아라. 그리고서는 십자가의 틀에 올려놨지만 예수님은 그 강도를 향해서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구원하려고 하는 마음, 자기를 향해서 못 박는 원수들을 향해서 저것들 죽여라 그렇게 할 텐데 주님의 마음은 누가복음 23장 34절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세요. 저들이 알지 못하고 죄를 집니다. 그게 주님의 마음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을 표현한 성경 말씀들이 있지 않습니까? 많이 있어요. 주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마태복음 11장 29절 온유한 마음, 마가복음 8장 12절 시대를 보시고 탄식하는 마음, 그리고 요한복음 11장 35절 정말 심령들을 보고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마음, 로마서 11장 33절 깊은 마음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경솔하지 않아요. 고린도후서 10장 1절 겸손한 마음, 빌립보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겸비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5장 5절 그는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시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 순종하는 마음, 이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우리와는 전혀 다른 마음들을 가지고 있죠. 다섯 번째로 은혜 받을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왜 오셨을까? 오신 목적이 뭘까? 왜 오셨을까요? 저와 여러분은 죄악으로 영원히 형벌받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고자 마태복음 20장 28절 대신 우리 죄를 짊어지고 죽기 위해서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 10절의 말씀을 응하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오신 목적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건지기 위해서 오셨다고 갈라디아서 1장 4절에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마가복음 2장 17절에 보니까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회개하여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15장 23절 탕자같이 아버지 품을 떠난 자를 부르기 위해서 오셨고요.
바울과 같이 죄인 중에 계수인 자를 불러서 사도 바울 만들려고 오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 누가복음 15장 1절, 세리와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대접받으려고 온 게 아니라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한 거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섬기려고 오셨는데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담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대접만 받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섬긴다는 말은요, 헬라 언어로 디아코네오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그 말은요, 정말 시중을 든다, 이게 이런 뜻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빌립보 2장 7절 종으로 섬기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빌립보 2장 8절 죽기 위해요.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 복종하기 위해서 주님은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3장 3절로 11절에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겨주는 봉사하기 위해서 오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누가복음 4장 43절 복음이란 말은 원어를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복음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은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주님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셔서 그 복음을 통해서 로마서 1장 17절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하시고 또 성경에 보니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신다. 로마서 1장 16절 이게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 왜 오셨을까? 우리의 닫혀진 마음 문을 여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강한 바람이 불어와도 찬바람이 불어와도 태풍이 불어와도 문을 닫아놓고 이 안에 있으면 그 바람과 관계가 없는 것처럼 성령의 바람, 능력의 바람, 치료의 바람, 기적의 바람, 축복의 바람이 불어와도 여러분의 마음문을 닫아놓으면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능력을 선포하는 말씀을 전해도 여러분이 닫아놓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20절 주 예수 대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과 교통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유식한 마음으로 닫혀진 교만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무식함으로 닫혀진 돌무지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완악하고 교만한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우리의 위선과 외식으로 가득 찼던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범죄로 고민하는 죄인의 마음을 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섯 번째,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누가복음 12장 49절에 말씀합니다.
왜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했을까? 성경에 불은 뜨거운 거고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하고, 또 불은 태우는 일을 하지 죄악을 태워버리고, 불은 녹이는 일을 하지 교만과 혈기와 아집을 녹여서 귀한 그릇으로 만드는 일을 불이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불은 예레미야 23장 29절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내 말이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불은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 구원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복음의 불이 붙는 것이 유일한 소원이심을 밝혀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화평을 주러 온 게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누가복음 12장 51절 말씀은 평화를 위해서는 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자만이 평화를 누릴 수가 있으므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지 않는 자들과는 필연적인 분쟁이 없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단과 악의 세력과 싸워서 우리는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악의 세력, 원수 마귀 사탄 귀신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이 땅에서의 분쟁은 사실상 영적인 투쟁에 속한 것입니다. 지면은 마귀의 밥이 되는 거예요. 이단의 올무에 빠져서 결국에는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도는 불의와 비신앙과 악과의 싸움에서 반드시 이기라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삶이니라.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항상 진리의 편에 서야 됩니다. 불평과 원망과 의심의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감사와 사랑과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지요. 여섯 번째로 은혜 주실 말씀은 예수님께서 탄식하고 때로는 화를 내신 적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누굴까? 엄청나게 사랑과 축복의 하나님이지만 때로는 무서운 징벌의 진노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잘한 자는 축복이지만 잘못하면 저주요. 신명기 28장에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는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는데 6절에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주지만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는데 19절에 보니까 나가도 저주받고 들어와도 저주받는다. 이렇게 구분시켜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때로는 탄식하신 곳이 있어요. 언제 탄식했나? 마가복음 8장 12절 믿음이 없을 때 탄식하셨고요. 우리가 연약할 때 탄식했어요. 말할 수 없는 탄식하심으로 빌바를 알지 못하는 것, 기도 안 하는 것까지도 대신 간구케 하셔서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이십니다.
활동이 없을 때 탄식해요. 마가복음 7장 34절. 우리는요 잠자는 영혼 되지 말고 주의 일에 부지런히 활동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자 앞에서 탄식하셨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찾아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 없고 힘이 없고 살아 움직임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탄식 소리를 듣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열심히 있는 신앙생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화내신 것을 쭉 읽어보면 언제입니까? 언제요? 열매가 없을 때 화냈잖아요. 마태복음 21장 19절 무화과나무 열매 없을 때 화냈어요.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열매를 못한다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요한복음 15장 8절에 말했어요. 뿐만 아니라 깨끗해야 할 곳이 더러워질 때 화를 냈어요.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주님 다 뒤엎어버렸잖아요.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말아라. 내 집은 만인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자기를 깨끗게 하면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된다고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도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육신도 주님을 모신 성전입니다. 깨끗하게 보존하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23장 33절 진실하지 못하고 거짓되게 살 때 우리 주님은 화를 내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5절, 마태복음 7장 5절 외식하는 자들아 화 있을진저 그랬어요. 외식하는 자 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채 하지 말고, 겉으로는 충성스러운 척 하지 말고, 겉으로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교회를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장로님 사랑합니다. 떠들지 마시고 가슴속에 깊은 곳에 우러나오는 진실된 사랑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결론을 내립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바로 알고 바로 믿으면 깊은 축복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성탄절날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정말 옥합을 깨뜨려 동방박사 세 사람같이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 유향 몰약을 드린 것처럼 감사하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